수익으로 구매한 부동산이나 차량, 명품, 물건들에 대해서도 그것을 수익으로 사용한 것이 맞다라고 하면 그걸 다 추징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임성열입니다. 오늘은 마약 사건으로 체포가 되었을 때 저 징역형을 받을까요? 아니면은 벌금형으로 끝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 이와 같이 마약 사건이 단순히 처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압수된 마약에 대해서 마약이 판매, 유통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수익까지 모두 몰수가 되고 추징이 되는데요. 오늘은 검찰에서 어떠한 기준으로 이를 판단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약 사건에 대해서는 사실 필요적으로, 그러니까 반드시 몰수하고 추징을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몰수를 하느냐? 마약류 관리법상 마약에 대해서는 무조건 압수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마약을 이미 당사자가 투약을 해버렸다, 이미 다 소지를 해버렸다, 판매를 해버렸다 하는 경우에는 당사자에게 예외적으로 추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약을 판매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와 같이 마약을 판매하면 그 중간 판매상이나 유통업자는 그 수익이 아주 많은데요. 그 수익이 남는 부분에 대해서는 현금, 계좌에 보관하고 있는 돈뿐만 아니라 수익으로 구매한 부동산이나 차량, 명품, 물건들에 대해서도 그것을 수익으로 사용한 것이 맞다라고 하면 그걸 다 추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검찰에서는 그걸 추징을 하나요? 라고 물어보면 대검찰청에서는 매달 마약류 월간 동향 보고서라는 것을 발간하게 되어 있습니다. 월간 동향 보고서에서는 해당 시가, 즉 실질적으로 유통하는 업자에 대해서 중간업자는 현재 시세가 1kg당 또는 1g당 얼마다, 최종 소비자는 얼마다 라는 것을 전부 수사해서 동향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최근 어떤 시세로 측정되어 있냐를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그 시세를 기준으로 추징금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추징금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시세 동향 보고서를 기준으로 하게 되지만 본인이 실제 어떠한 수익을 창출해냈다. 그런데 변호사님, 저 사실 금액을 이 정도밖에 못 팔았고 현재 시세는 이 정도입니다. 좀 억울합니다. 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그렇다면 검찰에서 현재 산정하고 있는 그 기준 금액에 대해서 검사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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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시세 부분이 좀 다르고 실제로 현재 이 인천 지역에서 또는 부산 지역에서 지금 마약류 판매되는 중간 유통 금액이 이 정도가 정확합니다. 피고인이 이 마약을 판매로 인한 실제 수익금이 이 정도입니다. 라고 구체적인 근거에 따라서 그 산정을 달리할 수 있겠죠. 그 구체적인 근거에 따라서 유통 방식, 방법, 수익 산정 기준에 대해서 정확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검찰에서 구형을 하고 있는 해당 추징금이 지나치게 높다, 그렇게 수천만 원 또는 수억 원의 마약 추징금을 내기 어렵다, 그거는 실제와 다르다라고 한다면 편하게 저희에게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달리 접근할 수 있는지 자세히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